문재인한테는 찍소리를 못할까요? 문재인이가 결정한 사안입니다. 왜 문재인한테는 찍소리를 못하고 우리한테만 뭐라는 겁니까? 문재인이가 결정한 법안의 법치 부분을 우리가 준수시키려는데 왜 못하게 막는 겁니까? 문재인이가 결정한 사안입니다. 나라 군대 해체하는 것도 문재인이고 사드 배치 결정한 것도 문재인입니다. 기무사 해체한 것도 문재인이고 GOP 철책 철수시킨 것도 문재인이고 전차 방벽 철수시킨 것도 문재인이고 군대를 해체시키려고 작업하는 것도 문재인입니다. 문재인이가 사드 배치 결정한 사안입니다.
앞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잊지는 말아요. 어느 이 순간.
성실한 마음과
물러나라. 어서 빨리 물러나라.
아무리 내 생각이 투쟁하고 싶어도 이 노인네들 얼굴 보면 저렇게까지 하면서 이렇게까지 하면서 가고 싶어요. 정말.
아유, 회장님.
오죽하면 이러겠어. 오죽. 우리가 이겼네, 결국은.
지금 600 하면 해야 돼, 600.
내가 그걸 못 받아봐.